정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서울 전역과 과천, 분당 등 12개 지역으로 확대 지정했습니다. 그런데 발표 직후 상가와 오피스텔 담보대출 LTV가 70%에서 40%로 낮아진다는 뉴스가 쏟아졌죠. 하지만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10월 15일 발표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서 토지거래허가 대상은 아파트 및 동일단지 내 아파트가 1개 동 이상 포함된 연립다세대 주택이었습니다. 즉 상가 오피스텔 토지 등 비주택은 허가 대상이 아니죠. 그런데 금융위와 국토부 자료에는 비주택 담보대출 LTV가 70%에서 40%로 하향 조정된다는 문구가 포함되어 혼란이 생겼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금융위가 국토부로부터 구체적인 허가 대상 정보를 받기 전에 자료를 먼저 작성 배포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비주택도 LTV가 강화된다는 잘못된 설명이 보도자료와 브리핑에서 그대로 반복된 겁니다. 은행업 감독 규정상 토허구역 내 허가 대상 건축물은 LTV를 40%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10.15 대책에서 허가 대상은 주택뿐이었기 때문에 비주택 LTV는 여전히 70%가 유지됩니다. 결론적으로 상가나 오피스텔은 이번 대책의 대상이 아니며 담보인정 비율 LTV도 종전과 동일합니다. 정부 부처 간의 소통 부족이 만들어낸 정책 해프닝이었죠. 부동산 관련 뉴스 숫자 하나라도 반드시 원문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가 정팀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정확한 부동산 정보 함께 확인하세요.